안녕하세요. 땅, 즉 토지를 말하는 것이지요. 토지 지목은 28개가 있는데 가장 빈번하게 거래되는 토지는 농지이겠죠. 자, 그러면 돈 벌 수 있는 농지 활용 방법, 농지를 취득해서 투자까지의 과정을 하나하나씩 풀어가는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농지 대장에 대한 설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농지를 취득하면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농지 대장을 만드는 것입니다. 농지 대장은 농업 경영, 농지와 관련된 정보를 기록하기 위해 작성되는 서류로 농업 관련 지원을 받기 위한 중요한 자료입니다. 이제 농지원부를 만들어 볼까요? 하나, 농지를 실제로 소유하거나 임대차하여 농업에 종사하고 있어야 합니다. 둘, 농지 면적은 1000제곱미터 이상, 즉 약 300평 이상을 충족해야 합니다. 만약 300평이 안 돼도 걱정하지 마시고 100평만 소유하고 있다면 추가로 200평을 취득하시면 농지 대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존 소유 농지와 합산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세요. 셋, 꼭 농지를 소유하고 있어야만 농지 대장을 만들 수 있는가요? 앞서 설명했듯이 임차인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조건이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전제로 6년 1월 1일 이후로 취득한 농지는 개인 간 임대차 계약서는 안 됩니다. 농지은행을 통해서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해야 농지 대장을 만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5년 12월 31일 전에 취득한 농지는 개인 간 임대차가 가능해서 농지 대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속농지와 영농여건 분리농지는 임대차가 가능합니다. 반드시 임차인이 경작을 해야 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또한 사촌지간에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만 증빙서류가 필요하고 관할관청에 따라 다르다는 점 참고하세요. 마지막으로 농지대장 만들 때 거주지와 농지 소재지 간 거리 제한 가능합니다. 네, 농업에 종사만 해야 만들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직장을 다녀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섯, 농지대장을 신청하면 바로 만들 수 있는가요? 네, 있습니다. 농사를 짓고 있다는 사실이 가장 중요합니다. 작물 종류, 경작 사실이 증명되면 바로 작성됩니다. 따라서 사진, 동영상으로 현장을 담아 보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농번기 시기에 농작물 없이 농지를 갈아놓은 것도 됩니다. 또한 신규 작성자는 농지 소재지 마을이장에게 경작사실 확인서를 받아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핵심은 농지에 작물을 재배해야 한다는 점이고 토지 소재지 관청, 농지 담당자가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섯, 어디서 만들어야 할까요? 농지 소재지 행정복지센터 산업계 부서에서 작성하면 됩니다. 관할 부서에서 작성하면 문답도 얻을 수 있으니 발품 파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준비 서류는 소유자 일시, 신분증, 경작사실 확인서, 경작하고 있다는 사진, 동영상 자료, 임차인은 신분증, 임대차 계약서, 경작하고 있다는 사실, 동영상 자료입니다. 단, 지자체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담당자하고 사전에 통화하시길 권유드립니다. 일곱, 농지대장을 만들고 2년이 지나면 농지취득세 50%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지대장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말씀드렸습니다. 토지는 다른 부동산보다 사용가치가 무궁무진합니다. 사용 방법에 따라서 가치도 올라가고 보유기간에 따라 수익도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투자 가치가 있는 물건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다음 단계인 농업경영체 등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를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해 주시면 토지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